박치기!
구름아.
빨리 와.
자꾸 낼게.
나 박치기 한번 보여줘.
박치기. 야, 이거 왜 사연은
난 계속 방해할 거다.
다운 하지 마봐. 기다려봐.
박치기 한 번만 보게. 준비. 준비하시고.
이제 내가 통통 성리! 골!
그거 그거
차기! 이거 오케이!
도대체 벽지가 이유가 뭐예요? 사부님! 다 얼른 같이 타자.
지금 나가 택시.
같이 타.
야!
사부님.
자자.
왜 가끔 보여줘 그렇게? 미카게.
다음에 발차기 이거나 보여줘.
야! 아, 찬소리.
야, 형은 그거보다 더 높이 할 수 있다.
너 어떻게 하고?
아빠, 격파하게 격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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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
더 팔이 왜 끝에?
아빠 격파하게.
다운아, 그거 큰일 나. 안 돼. 하지. 그거 손 다쳐. 하지 마.
아니야! 안 돼!
알았어. 형과 촬영 찍을게.
안 돼!
내가, 내가.
안 돼!
너무 밀고 있어.
어, 나와. 잘 준비하게. 나가. 가 누워, 다오지.
뭐 싫어.
가 누워 자게.
아빠는 놀고 가자.
자야지.
왜 신나? 야?
한 번만 해, 그러면.
어디다?
야, 왜 내 버리냐?
다운아, 저거 뚜껑 갖다 놔. 원래 자리 갖다 놔야지.
야.
잘 거면 잘 거면 오고 안 잘 거면.
가 누워, 이제. 가 누우라고.
왜 신나?
자게.
형아, 가! 가라고! 가! 나 그거 싹 비어버린다. 왜 여기, 여기 있지?
가 누워, 이제 자게.
딱! 아니, 나와. 아, 아, 아,
도망도둑. 도망도둑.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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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줘.
아.
안돼, 안돼. 아니, 그게 그게 아니야.
자자, 다음아.
왜 신나? 뜨거!
다음에 박치기.
박치기.
어.
는! 아, 그때 무슨 노래야?
박치기.
다음아, 그럴 땐 박치기의 대왕 헤딩 마스터.
박치기.
형과 기술가들 소용해서 박치기의 대왕 헤딩 마스터.
박치기.
다음 형과 할게. 박치기 마지막 기술이다.
지게죠? 레디 마스터!
수연! 뛰어!
이건 봐.
아! 아!
마지막 기술이다.
아!
둘째 아빠 역으로 다음이가 그렇게 박치기 저거 헤딩 맞춰야 돼.
왜
그렇게 천천히 가다가 빨리 가.
이거 줬어. 이거 내 거야. 생댕이가 줬어. 생댕이. 생댕이가 하나.
자게.
안 돼. 안 돼.
자, 차량 시작합시다. 차량 얼른 다운시 시작해요. 차량.
에이.
다운아, 하지 말라고. 내가 너 맞을 줄 알았다.
엄마 전화 보고 있어. 진짜 맨날
차량 시작. 아이고 아쉽네.
하나, 둘.
차량 시작합시다. 차량 시작합시다.
반지 이거 오지 마.
<laughs> 또 오지 말래.
야, 그거, 그거, 그거 깨지는 거야. 하지 마. 그거.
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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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